자, 지금부터 파산 선고에 따라서 직업을 잃게 하도록 하고 있는 245개 법률에 대해서 법률 개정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제가 장기적으로 어려워지다 보니까 폐업을 하는 자영업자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사업을 굉장히 영위하기 어려운 그런 이제 사업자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채무를 이제 조정을 해서 재기를 하기 위해서는 파산, 개인회생 제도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 파산 선고를 받게 되는 경우에는 그 직업을 잃게 되는 그런 규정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일제의 법들을 우리가 개선하는 과정 속에서 이러한 제도가 남아 있었는데, 일본은 이런 것들을 다 개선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한국에서는 이러한 파산 선고를 받게 되면 직업을 잃게 되는 그런 이제 전근대적인 법률 규정 조항들이 많이 남아 있어서 이거는 오래전서부터 빨리 개정을 해야 된다는 요구가 많이 있었습니다. 파산과 개인회생 신청이 늘어나는 이 시점에 이러한 파산 선고에 대한 직업을 잃는 것에 대한 부담 때문에 파산 신청을 하지 못하는 많은 그런 과중 채무자들을 위해서 시급하게 이런 법 개정들이 필요하다는 것들을 요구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뭐 법안들은 지금 각 상임위별로 이 개정해야 되는 법률들을 이렇게 나눠서 지금 발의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각 상임위별로 법안 발의를 책임지고 있는 의원들께서 같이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먼저 의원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을지로위원회 박주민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국회 정무위원회 김현정 의원님 오셨습니다. 과방위의 황정화 의원님 오셨습니다. 산자위의 권향엽 의원님 오셨습니다. 산자위의 오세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기재위의 박홍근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다음 법사위의 서영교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다음에 교육위의 김문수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다음에 농수산위의 이원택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다음에 국토위의 염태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 주최를 해주시고 계시는 을지로위원회 위원장 박주민 의원님의 얘기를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람이 살다 보면 살기 어려워질 때가 있고 그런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빚을 지기도 합니다. 근데 또 때로는 그 빚을 갚을 수조차 없는 상황에 처해지기도 되는데요. 그럴 때 이용하라고 만들어둔 제도가 바로 파산제도입니다. 파산을 통해서 지나치게 무거워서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빚의 굴레에서 좀 벗어나서 경제적으로 재기하고 또 그 사람은 다시 경제활동을 하면서 우리나라 경제 전반을 뒷받침하게 만드는 그런 구조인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방금 김남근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파산 선고를 받게 되면 가질 수 없는 자격과 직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파산 선고를 받느니 차라리 자살하겠다라고 해서 간혹 가끔 일가족과 함께 빚 때문에 목숨을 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작년에도 제가 눈물을 참 많이 흘렸던 사안이 있는데요. 일가족이 차를 타고 그때 5학년짜리 여자아이도 있었는데 바다로 돌진해서 일가족 전체가 목숨을 끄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빚 때문이었습니다. 저희들이 이런 것들을 좀 막고 파산제도가 원활히 작동되게 만들기 위해서 이 파산제도, 이 파산 자격과 상관없는 직업까지도 제한하는 그런 모순을 좀 해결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의원님들이 이 관련된 법을 조금씩 조금씩 쪼개서 냈습니다. 쪼개서 낼 수밖에 없는 게 상임위별로 법안들이 흩어져 있어서 그래요. 이 많은 수의 의원님들이 이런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입법이라는 활동을 각 상임위에서 독립적으로 진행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 의원님들 너무 감사하고요. 이 여러 의원님들의 노고가 빛을 발해서 파산제도가 제대로 쓰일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을지로위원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파산 선고를 받게 되게 되면 직업을 잃게 되는 이러한 제도에 대해서는 이걸 시급히 해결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직업군 중에 하나가 판사님들입니다. 판사님들이 이런 전근대적인 법률들이 남아 있어가지고 파산 제도들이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고 있고, 과중 채무자들이 이 제도를 통해 가지고 채무를 정리를 하고 빠른 시일 내에 경제적으로 회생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경제적 회생이 늦다 보니까 경제 전체적으로도 부담을 많이 주고 있다, 이런 평가들입니다. 그래서 이 관할하는 그 상임위원회가 법사위원회입니다. 법원과도 소통을 해야 되고 법무부하고 소통을 하면서 이 제도 개혁들을 이끌어 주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 법사위의 서영견 의원님께서 모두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법사위입니다. 저희가 김남근 의원님과 을지로위원회 의원님들과 함께 서울에 있는 회생법원에 다녀왔습니다. 우리 김남근 의원님 말씀처럼 회생법원에서는 이 사람들이 파산하고 회생하고 이런 과정에 빨리 직업을 가질 수 있게 해주신다면 더없이 좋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일을 회생법원의 판사님들이 요구하셨고 이게 경제를 살리는 아주 중요한 일이다라는 이야기를 그때 해주셨고 저희들이 같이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법사위에서 <clears throat> 법무부와 그리고 또 법원과 함께 이 제도를 개정하고 또 다시 그 회생에서 살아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회생법원에서도 그렇게 해주신다면 너무 감사하겠다고 했으니 오늘 여기 계신 우리 국회의원님들께서 각 상임위에서 이 관련한 법원이 지금 수백 개가 되는데요. 그것을 빨리 고칠 수 있게 법원에서 또 여러분께 뒷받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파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회생하시겠습니까? 파산할 수밖에 없는데 사람들은 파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파산하면 인생이 끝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번 더 고민했습니다. 파산이 아니라 파산도 회생도 모두 회생이라고 하고 파산은 전체를 청산해서 끝내는, 빚을 끝내는 청산형 회생으로 바꾸고 회생은 분납해서 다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변제형 회생. 그래서 파산이라고 하는 이름과 회생이라고 하는 두 가지 굴레가 아니라 모두 다 회생하는 절차입니다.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은 회생하는 절차인데 하나는 청산해서 회생하는 거고 하나는 변제하면서 회생하는 두 가지로 한다면 사람들이 파산을 그 청산형 회생으로 한다면 두려워하지 않고 온 가족이 목숨을 끊는 그런 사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빨리 움직여서 국민을 살리고 경제도 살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법제도 자체가 뭐 파산을 할 때는 선고라는 용어를 써서 마치 형사 유죄 판결을 받는 것처럼 그렇게 용어도 쓰고 있고, 또 파산이란 용어 자체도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이미지를 갖는 것이어서 뭐 미국처럼 경제 위기 상황이 왔을 때 재기하기 위해서 채무 조정을 받는 하나의 법적 절차로 인식되는 것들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낙인을 찍는 그런 절차로 되어 있고, 또 실제로 많은 직업들을 우리 김문수 의원님께서 이제 기자회견문을 낭독해 주겠습니다만 뭐 어린이집도 못하고 뭐 그 학원도 못하는 이런 법이 있냐 이제 이런 얘기들을 이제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좀 전근대적인 법들을 이번 22대 국회에서는 이제 반드시 좀 해결한다는 그런 각오로 각 위원회별로 이제 법안들을 내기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오를 밝히는 기자회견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세희 의원, 김문수 의원, 염태영 의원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네, 산자위원입니다. 권향엽입니다. 산자위원회 오세희 의원님과 함께 이 문제 적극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을지로위원회가 파산 선고를 받은 분의 사회복귀 길을 열겠습니다. 파산 선고 등에 따른 결격 조항 정비 법률 잘 챙겨가겠습니다. 을지로위원회가 파산 선고를 받으신 분의 사회복귀를 위한 길을 열겠습니다. 파산 선고 등에 따른 결격 조항 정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파산 선고를 받은 수많은 국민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국가가 마땅한 정당한 법적 절차에 따라 경제적 재기를 모색하고 있지만 많은 현행 법률이 파산 선고 후 복권되지 않은 경우 일률적으로 취업 결격 사유로 규정하고 있어서 파산 선고 제도를 이용하는 것을 꺼리끼게 만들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현행 245개의 법률에 따라 287개의 자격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정은 파산을 불성실하게 하거나 부도덕의 징표로 여기는 잘못된 인식을 조장하며 도산제도의 본래 목적에 반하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파산은 개인의 실패를 규정하는 제도가 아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나 법이 이러한 경제적 재기의 기회를 막고 있다면 우리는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없습니다.
네, 교육위원회 순천갑 김문수 의원입니다. 시민들의 경제적 재출발을 돕는 파산 회생 제도의 취지에도 맞지 않고 회생 절차, 파산 절차 또는 개인 회생 절차 중에 있다는 이유로 정당한 사유 없이 취업의 제한 또는 해고 등 불이익한 처우를 받지 아니한다고 명시되어 있는 채무자 회생법과도 충돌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의사 등 일부 직종은 이미 파산 시 자격 제한을 없애 형평성에도 맞지 않다는 지적도 받고 있습니다. 21대 국회에서는 이러한 결격 사유 규정을 축소하는 입법이 있었고 작은 성과도 있었으나 아직 많은 법률에서 많은 자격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예, 국토위의 염태영입니다. 그래서 을지로위원회는 각 상임위에 속한 국회의원들이 함께 이러한 불합리한 결격 조항을 정비하기 위한 법률을 발의하였습니다. 파산 선고 후 차별받지 않고 공정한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반드시 법을 개정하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는 단지 개인의 회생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건강한 경제 생태계를 위해서도 필수적인 일입니다. 국민과 언론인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며 을지로위원회는 함께 사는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2024년 9월 3일 더불어민주당 을지키는 민생실천위원회 일동.
예. 파산회생 도산제도의 철학은 경제 효용론입니다. 빚을 갚기 위해서 경제활동을 하라 하면은 아무래도 경제활동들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고, 이들을 빨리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하게 함으로써 경제 전체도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한다는 것들이 이 도산제도의 철학입니다. 실제로 1년에 100만 건 이상의 도산 절차들을 운영하고 있는 미국이 경제 위기에서 가장 빨리 벗어날 수 있는 것도 이 도산제도가 갖는 그러한 기능 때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민주당 을지로위원회에서는 이러한 도산제도의 활성화, 경제회생을 막고 있는 이런 전근대적인 법률들, 특히 파산 선고로 인해서 직업을 잃도록 만들고 있는 이런 전근대적인 법률들을 빨리 시급히 개정하도록 해서 그런 과중채무자들의 회복을 돕고 우리 경제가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하는데 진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학원 좋았습니다.